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대박스쿨 주식고래 김태경입니다.
휴대폰 번호 뒷자리 공구일삼 님의 문자입니다. 칩스앤미디어 만 삼천 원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진단 부탁합니다. 보내주셨는데요. 네, 전문가님, 이 종목 어떤 전략이 필요할까요?
칩스앤미디어 하면은 아마 제 방송을 들으셨으면은 이 종목을 예전에 한번 보셨을 거예요. 저도 한번 어, 요거 한번 잘 보세요라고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제가 드렸던 가격대가 아마 만 천 원대로 제가 기억하거든요. 만 천 원에서 만 이천 원 사이 정도로 기억하는데 조금 아쉽습니다. 한 천 원 정도만 더 싸게 샀으면 좋았을 텐데. 자, 칩스앤미디어 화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종목 보시면은 지난 사월 달에 상한가를 갔던 종목이에요. 사월 이십사일 날에 장중 보시면은 장대 양봉 크게 한번 세워줬고요. 그리고 그 이전에 사월 삼일 날에도 보면은 주가가 상한가로 올라가면서 예, 예전에 한번 주, 대박 상승을 두 번 정도 보여줬던 종목이고, 그리고 만 사천 원까지 올라갔다가 만 사천 원짜리 주식이 만 원까지 내려오면서 와장창 무너져서 지금은 어떤 자리냐면 서서히 좀 기운을 회복하는 그런 종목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만 삼천 원이라는 매수 단가는 제가 봤을 때는 좀 약간 높은 구간, 선을 그려놓으면은 요 자리죠. 이 구간인데 지금 제 차트를 통해서 보게 되면 현재 매물대가 어디쯤에 많이 쌓였냐면 만 이천 원대 많이 쌓여 있어요. 그러면은 이 종목이 지금 만 천오백오십 원이 종가인데 만약에 좋은 일이 생겨서 주가가 올라가더라도 제 차트에서는 만 이천 원, 이거 못 넘어가면 무용지물입니다. 이거는 뚫어야 돼요, 무조건. 이걸 돌파해야 추가 상승도 나오고 장대 양봉도 나오고 앞으로 이제 상승할 거라는 그런 계획들을 세워갈 수가 있는데 저 자리를 못 넘어가면 그냥 이 종목은 계속 횡보 혹은 바닥으로 내려가거나 그런 가격이 만 이천 원이에요. 그래서 보통 저런 매물대를 코앞에 둔 경우는 저는 보통 거래를 안 하다가 매물대를 넘어가는 거 보고 사요. 뚫고 가가서. 그렇게 거래하다가 만약에 그 매물 구간을 버티고 간다면은 이제 목표가 잡고서 가져가는 거고, 만약에 돌파해서 잘 갈 줄 알았는데 그 매물대를 다시 지지하지 못하고 빠진다면은 어쩔 수 없죠. 손절해야죠, 그때는. 이렇게 간단한 기준으로 거래할 수 있는데 지금은 보면은 만 이천 원 돌파할지 못할지도 아직 불투명한 상태에서 만 삼천 원대 매수 단가 갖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빠져나오기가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현재 제가 봤을 때는 그런 상황들이라는 걸 먼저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올해 연초에 이 종목이 칠천 원짜리 주식이었다가 두 배 정도가 올라왔어요. 약간 부담스러운 구간이죠. 그래서 매수 타이밍이 좀 아쉬웠다라는 말씀드리고 싶고, 그것과는 또 무관하게 칩스앤미디어라는 종목 자체로만 봤을 때는 기술적으로는 약간 위험한 구간이지만 저는 충분히 좋은 결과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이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을 때도 이 회사가 일단 기본적으로 아이티 관련주라는 부분들이 어 저는 이제 포인트로 보고 있는데요. 지금 최근에 뭐 화웨이 얘기 맨날 나오죠. 중국의 화웨이, 또 대만의 또 어디 이런 얘기 나오면서 지금 미국의 어떤 공격을 통해서 두 손 두 발 다 묶인 상태에서 우리나라 기업들이 지금 오히려 반사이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굉장히 좋은 포지션이 있기 때문에 저는 우리나라 아이티 관련주 전부 다 좋게 보고 있고요. 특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시스템 반도체 관련된 뭐 그런 내용들에다가 추가적으로 에이디에이에스, 자율주행차 테마까지도 있기 때문에 제가 지난주, 지지난주부터 강조드렸던 미래차 테마, 미래차 테마에 들어가는 자율주행 섹터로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회사는 저는 지금 매수 타이밍은 안 좋았지만 그래도 저는 잘 갈 거라 생각하고요. 다만 시간이 좀 필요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요 경우는 이렇게 한번 전략을 세워드릴게요. 이 종목은 이번 주 지금 삼 일밖에 안 남았죠? 다음 주까지, 다음 주 한 뭐 한 화요일 정도까지 앞으로 오 거래일 정도 보시고요. 오 거래일 안에 주가가 만 이천 원을 넘지 못한다면 이 종목은 탄력이 많이 떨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만 이천 원 못 넘는다면은 이 종목은 오 일 동안 기다려보시고 못 넘으면 그냥 가격과 무관하게 비중의 절반 정도를 정리하세요. 왜 그래야 되냐면 나중에 빠지면 물타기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만약에 만 이천 원 넘어간다, 내일이나 내일 모레 넘어갔다 그러면은 일단 본전 이상까지 가져가 보시기 바라겠고 만약에 본전까지 갔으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전고점 봐야죠. 그 다음에 그래서 이 전고점이 만 사천 원이기 때문에 지금 만 사천이백 원 정도가 전고점인데요. 제가 볼 때 만 사천 원 위에 매물이 상당히 많이 쌓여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만 사천 원 근처에서 만 삼천구백 원, 만 사천 원 그 사이에서 분할 매도하는 걸로 이렇게 말씀드릴 테니까 오 일입니다. 오 일 동안 보시고 시세가 나지 않는다면 반 매도. 그럼 나머지 반은 어떡하냐? 일단 가져가세요. 나중에 저점 나오면 추가 매수해서 살리면 되니까 그렇게 일단 말씀을 드리겠고요. 올라간다면은 기분 좋게 만 삼천 원, 만 사천 원까지 올려가면서 일단은 보유하셔서 좋은 구간에서 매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첫 번째 종목이었습니다. 칩스앤미디어는 다음 주 화요일 정도까지 보면서 만 이천 원을 넘지 못하면 반은 매도를 하시고 만 사천 원까지 보시면서 그 근처에서 정리해 나가시라 설명해 드렸고요. 다음 상담은 전화로 만나보겠습니다. 시청자님 전화 연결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수고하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예.
어떤 종목 도와드릴까요?
그, 야스요.
네, 야스 매수가와 비중 어떻게 되시나요?
그, 만 사천 원에 삼십오 퍼센트.
네, 이만 사천 원에 삼십오 퍼센트 매수한 지가 그럼 좀 되신 거예요, 시청자님?
예, 예. 예, 예. 오늘 했어요.
오늘 하셨어요? 아, 그러시군요.
예, 예.
이 종목 오늘 어떤 이유로 매수하셨나요?
그냥 아침에 방송 보고, 그러고 했었습니다.
네. 아, 아침에 어떤 방송에서
오늘 그, 그, 저, 해갖고 했었는데 좀 비싸게 했더라고.
네. 음, 어떤 방송에서 소개가 돼서 매수를 하신 것 같은데 알겠습니다.
예, 예.
좀 목표가 궁금하셔서 바로 전화 주셨을 것 같아요.
예, 예.
네, 물어보도록 할게요. 전문가님, 야스 이만 사천 원에 삼십오 퍼센트 오늘 매수하셨다고 하는데요. 이 종목은 어떤 전략이 필요할까요?
아, 오늘 만약에 시가에 들어갔으면 좋았을 텐데 조금 아쉽습니다. 그죠?
예, 예.
네, 오늘 아침 시가가 이만 이천 원 정도였었는데 그때 샀으면은 수익 내고 나오실 수 있었을 텐데 네, 일단은 아쉬운 부분들은 뭐 어쩔 수 없고요. 지나간 거니까.
예, 예. 예.
일단 회사에 대해서 제가 보면은 좋아요.
예.
좋은 회사기도 하고 주가도 최근에 아주 아주 괜찮았고 그래서 오늘 시세가 났던 거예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좋은 내용들이 그동안 있었기 때문에 오늘 주가에 반영이 돼서 빵 하고 올라갔는데 올라갔는데 오늘 장 분위기 아시죠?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예.
오후부터 갑자기 무너졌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 종목도 이제 이제 차익 물량이 다 나와가지고 빠진 그런 상태.
예, 예. 그렇더라고요. 예.
근데 이제 주가 추세는 그래도 나름 버텨준 상태에서 마무리가 돼서 저는 뭐 더 가져가도 좋다고 일단 생각은 하는데요.
예.
지금 제가 보니까 현재 주가 상태가 어떤 매물대를 돌파를 하려다가 약간 실패한 그런 느낌 같아서 요거는 손절가를 좀 타이트하게 잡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네, 그래서 일단은 제가 전략을 한번 세워볼게요.
아, 그래요? 예, 예.
자, 야스 한번 차트 보겠습니다. 어, 회사는 뭐 아시다시피 뭐 디스플레이나 이쪽 관련주기 때문에 앞으로 굉장히 유망한 테마는 맞아요.
예.
좋은 내용들이고 어, 미중 무역 전쟁이 진행되면서 우리나라가 또 수혜볼 수 있는 업종이기도 합니다.
예, 예. 예.
일단 크게 보시면은 크게 이제 주봉이나 월봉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예, 예.
작년, 재작년에 주가가 삼만 원짜리였다는 걸 생각해 보면은 그렇게 비싼 가격은 아니에요.
음,
그죠?
음.
음, 좀, 조금 오늘 높게 사신 건 있지만 그래도 그렇게 뭐 무리가 되는 구간들은 아닙니다.
예, 예.
근데 지금 네.
너무 그, 그, 성급하게 달라들었어요.
그쵸. 그게 조금 아쉬웠어요. 만약에 오늘 아침에 정말 시가에 들어갔거나 아니면 오늘 종가에 샀거나, 오늘 종가도 저는 괜찮다고 보거든요. 그게 좀 아쉬운 부분들이라 생각하고, 일단 보면 이만 사천 원대 부근에서 이전에도 그랬지만은 약간 좀 부담스러운 움직임들이 많이 보여요.
그러니까,
최근에 사월 달에도 그 근처 갔다가 가지 못하고 좀 밀렸었고요. 그리고 예전에도 이제 돌려보니까 작년 한 팔, 구월 달에도 한번 시세 내려고 했다가 한 이만 오천 원 정도에 좀 매물대가 쌓여 있어서 돌파 못했고, 그럼 결론 좀 내려보면은 이만 오천 원하고 이만 사천 원대가 지금은 이제 관건이에요.
예, 예,
그 자리를 좀 돌파하는지 못하는지가 관건인데, 일단 오늘은 실패했어요.
예,
오늘은 돌파하려다가 좀 실패가 나온 그런 상태다라고 좀 볼 수 있겠고, 근데 수급은 괜찮네요.
예,
오늘 수급은 개인만 팔고 그래가지고 외국인 사고 그래서 오늘 수급은 나쁘지 않다고 보여져요.
음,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뭐가 중요하냐면 어, 종목이 이제 올라가려면은 추세가 지켜져야 빨리 올라가고, 추세를 못 지키면 또 내려갔다가 횡보하다가 올라가는 시간도 많이 걸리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볼 때 그 추세를 지키는 가격대가 한 이만 이천 원 정도로 보여요.
음,
그래서 이만 이천 원대를 잘 지켜주면은 현 추세를 그냥 이어가고 있다고 봐도 무방하고요.
음,
더 가져가시면 되고요.
예,
위쪽으로. 이만 이천 원 이탈하게 될 경우에는 이 종목은 한동안 좀 많이 내려갔다 갈 수 있어요.
예, 음,
그러면은 예상되는 구간은 이만 원 정도까지는 봅니다. 다 십 퍼센트 정도 더 빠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음, 예, 예.
그러면 나중에 시간이 몇 달 지나서 다시 올라오긴 할 텐데 그 시간 동안 시간이 아깝잖아요.
예, 예.
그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
이만 이천 원을 지켜주면은 일단 본전 이상까지 가져가 보시고 이만 이천 원 깨고 내려가면은 아쉬워도 손절.
예.
요거는 좀 빼신 다음에 나중에 언제 다시 사냐?
음,
한 이만 원쯤에 다시 한번 들어가 보세요. 이만 원 정도에서.
음.
손절하고 나면 좀 억울하잖아요. 그렇죠?
아, 예, 예.
그래서 이만 원 정도에서 다시 한번 들어가셔가지고 거기서 목표가를 이만 사천 원에서 오천 원 사이 잡고 가신다고 하면은 이만 원에서 이만 사천 원이면 한 이십 퍼센트 정도가 돼요. 그 정도 구간이니까 요번에 손절 나가신 거 있어서도 저는 다시 복구가 가능할 거라고 생각하고, 만약에 그때 가서 이만 사천 원대를 강하게 돌파를 해준다.
예. 예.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위쪽으로 매물이 많이 없는 상태예요.
예.
그래서 그때는 목표가를 굉장히 높게 잡아도 상관없어요.
아,
제가 잠깐 증권사 리포트 아까 잠깐 나온 거 보니까 증권사에서는 삼만 오천 원까지 본다고 나왔더라고요.
음. 예, 예.
근데 제가 볼 때 삼만 원은 약간 좀, 좀 너무 과도하게 잡은 것 같고 한 이만 원대 후반까지는 저는 갈 수 있다고 보니까 일단 이만 이천 원 지키는 거 그거 먼저 우선 보시고 지켜지면은 바로 그냥 이만 사천 원 매수하신 가격까지 가져가셔가지고 본전 찾으면은 그때부터 조금씩 매도하셔야 돼요.
아, 예, 예. 음, 예. 네.
그 구간대가 좀 부담스러우니까.
음.
그리고 만약에 네.
그러니까, 그, 저, 예. 손절가는 이만 이천 원.
네. 그래서 만약에 빠지면 나중에 잊어버리셨다가 이만 원까지 내려오면은 다시 한번 그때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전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야스 상담 도와드렸고요. 다음 상담 문자로 만나보겠습니다. 휴대폰 번호 뒷자리 공팔삼삼 님의 문자입니다. 상아프로탱크, 프론테크 이만 이천 원에 삼십 퍼센트, 손절가와 단기 목표가 궁금합니다. 보내주셨는데요. 이 종목은 어떻게 세워봐야 될까요?
상아프론테크라는 종목은 괜찮아요. 네, 회사 자체는 지금 현재 가격도 굉장히 좋고요. 어, 아, 어, 이 종목은 지금 사셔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보고 생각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항상 그렇지만 시청자분들이 처음 사신 가격이 좀 부담스럽다라는 건데요. 한번 제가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이 종목을 보니까요. 작년에 좀 많이 빠졌었어요. 작년 이천십팔 년도 시월달, 십일월달 그때 뭐 너도 나도 힘들었죠. 누구나 힘들었던 시기였는데 이 회사의 주가도 많이 내려와서 그때 만 원까지 내려왔었어요. 그때 최저가가 만 백오십 원이 나오네요. 보니까 만 백오십 원짜리 주가가 올해 삼월 달에 이만 이천 원까지 급등을 했어요.
거의 한 사 개월, 오 개월 만에 주가가 두 배가 올라갔다는 거는 엄청나게 많이 올라간 거예요. 그렇죠? 이 회사가 무슨 시가총액 막 사오백억짜리 그런 소형주도 아니고 규모가 있는 회사가 이렇게 올라갔다는 거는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근데 매수하신 타이밍이 언제냐면 이만 이천 원이에요. 만약에 삼월 달에 들어가셨다면 이거는 뭐 샀을 수도 있어요. 어떻게 뭐 좋은 내용이 있어서 매수하셨을 수도 있지만 손해가 났을 때 바로 빼셨어야 돼요. 이런 종목들은. 그래서 그게 상당히 좀 아쉽다 생각이 들고, 지금 주가는 어떤 상황이냐면은 그때 이만 원대 넘어가면서 이만 이천 원대에서 매도세가 상당히 많이 나왔어요. 물량이 상당히 쏟아져가지고 지켰어야 되는 자리가 만 팔천 원대 못 지키고 더 내려와서 지금은 여기 보시면 제가 주봉 차트를 보고 있는데요. 파란색 화살표가 같은 구간대에 딱딱딱 찍혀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이 자리가 제, 제가 보는 매물대예요. 그러니까 이 종목은 만 팔천 원을 넘어가지 못하면 아무런 소용이 없는 거예요. 이걸 넘어야 그 다음 목표가를 잡을 수 있고 뭐든 할 수 있는데 지금은 저 위에 매물이 지금 누르고 있어가지고 쉽게 못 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지금 괜찮다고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지금 어쨌든 위에 매물은 있지만 주가가 그래도 옆에서 이렇게 횡보하면서 바닥을 또 만들고 있어서 요 구간대 사면은 그래도 나쁘진 않다라고 저는 보는 거예요. 그럼 지금 사면 언제 파냐? 시청자님 매수하신 이만 이천 원에 가서 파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타이밍이 좀 약간 어긋났던 부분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죠? 그래서 지금 제가 드리고 싶은 전략은 일단 이 회사의 종목은 아시겠지만 뭐 아이티 관련주이기도 하고 디스플레이 관련주이기도 하고 이차전지 관련주이기도 하고 재료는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올 초에 올라갔던 거예요. 그리고 지금은 쉬러 내려왔고요. 자, 그 다음부터 중요한 거는 여기 실적입니다. 올해 실적이 어떤 상황이냐면 최근에 있었던 몇 년간의 실적보다 아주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거의 최근 삼, 사 년간 예상 실적, 최근에 나왔던 실적보다 올해 일 년 동안 실적이 굉장히 클 수 있는 시기입니다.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올해 예상했던 실적대로만 나와준다면 그러면 주가는 현재 가격을 넘어서 이만 이천 원이 문제겠습니까? 작년 넘어가야죠. 만약에 실적이 저 상태로만 잘 나와준다면은 이만 이천 원 넘어서 뭐 이만 삼천 원, 사천 원까지 충분히 저는 볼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아쉽게도 아직 유월밖에 안 됐어요. 이 분기도 채 지나지 않았기 때문에 연간 실적을 확인하시려면 아시겠지만 내년 이월 달은 돼야 연간 실적이 온전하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시간이 굉장히 먼 미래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저는 앞으로 장기 투자하실 생각이 있다. 음, 내년 실적 확인할 때까지 내년까지 한번 장기 투자 생각이 있으시다면 한번 가져가 보세요. 나쁘지 않으니까.
그리고 어, 그럴 생각이 전혀 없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됐습니다라고 하신다고 하면은 올라갈 때 중간에 좀 잘라, 자르셔야겠죠. 그래서 제가 보는 목표가는 일단 만 팔천 원에서 만 구천 원 사이, 만 팔천 원, 만 구천 원 사이로 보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만 팔천 원대 위로는 매물이 좀 많이 쌓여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쉽게 돌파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사이 구간에서 조금 더 분할 매도 하시면서 일단 현금을 좀 챙기셔서 나중에도 좋은 기회가 왔을 때 공략했으면 좋겠고, 그래서 정리하자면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대로 보유, 없는 분들은 지금 사도 된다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지금 우리 시청자님 입장에서 단기 관점으로 본다라고 하면 만 팔천 원 넘어가면은 분할 매도해서 현금화하자, 이렇게 정리드리겠습니다.
네, 상아프론테크 장기 투자로 보유를 하시는 거라면 보유를 하셔도 되고요. 그게 아니라면 만 팔천 원에서 만 구천 원대가 오면 정리하시라 설명해 드렸습니다. 자, 다음 상담은 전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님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또 만났네요.
네, 시청자님.
예.
저번에 한번 전화 주셨죠?
예, 예.
네, 오늘도 어떤 종목인가요?
예, R, R F H I C.
H, 네. 매수가 비중은요?
매수가는 이만 이천삼백 원이고, 비중은 삼십 퍼센트고요.
이만, 이만 육, 어, 얼마요? <laughs> 아, 아, 이만 육천삼백 원이요?
이만 육천삼백 원. 예.
네, 그때 저번에 전화 주셨을 때도 이 매수가였죠?
저번엔 이거 아닌데요.
이거, 아, 아, 다른 종목으로 전화 주신 거예요?
예.
아, 그러셨어요?
K, 그때는 케이엠더블유랬고, 예.
어. 아, 다른 종목이셨구나. 알겠습니다.
예.
이 종목 지금 수익을 보고 있나요, 시청자님?
예. 예, 예.
네, 그래서 어디까지 더 수익을 챙길 수 있을지 궁금하셔서 전화 주신 것 같아요. 네,
예, 매수 시점 부탁드리려고 전화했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한번 물어보도록 할게요.
예.
네, 전문가님. RFHIC 이만 육천삼백 원에 삼십 퍼센트 지금 수익 구간에 있잖아요. 언제쯤 매도하면 좋을까요?
네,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회사는 좋은 회사거든요. 네, 우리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예. 예, 반갑습니다.
네, 네.
이 시간 많이 기다렸는데요.
네, 네. 아이고, 그래요.
예, 반갑습니다.
네, 네. 요 종목 이거 언제 사신 거예요?
좀 여러 달 됐어요.
아, 됐어요. 그럼 매수가에서 왔다 갔다 하다 이제 좀 올라온 거네요.
예.
그죠?
예.
그죠? 네. 오늘 보니까 중간에 뉴스가 좋은 뉴스가 나왔어요.
예, 뭐 나왔습니까?
오늘 뭐가 나왔냐면은 이 회사가 어, 좀 용어가 좀 어려운데요.
예.
신소재 질화칼슘 다이아몬드 트랜지스터라는 거를 뭐 세계 최초로 개발을 했대요.
예.
그래서 내년부터 생산한다는 얘기가 나와서 오늘 사실 통신장비주가 일부 종목들이 좀 어려웠는데 이 종목은 좋았어요.
아, 예.
그래서 시세가 좀 발생했고 오늘 시간의 거래 상황을 제가 혹시 봤어요.
예.
시간의 거래 상황을 보니까 한 이 점 칠 퍼센트 정도 올라가서 오늘 시간의 거래에서 주가가 올라서 이만 팔천오백 원에 끝났어요.
예.
예, 예.
네, 그래서 지금 분위기는 굉장히 좋은 상태예요. 좋은 상태로 보여지고 지금 다른 통신 장비주들이 많이 올라갔다가 빠지는 과정이었는데 이 회사는 오히려 많이 빠졌다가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어쨌든 분위기는 나쁘진 않아요.
예. 예. 예.
자, 지금 제가 이제 여기서 또 여쭤보고 싶은 건 뭐냐면 이 종목을 단타로 보시는 건지 아니면 장기로 보시는 건지 그걸 좀 여쭤보고 싶어요.
예.
이게 전략이 틀려질 수 있습니다.
장, 예, 장기로 봐도 되고요.
네네. 상관없으신 거예요?
어, 수익이 나면은 단타도 하고요.
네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봤을 때는 약간 요거를 좀 조합을 시켜가지고 어차피 나중에 또 다시 들어가되 일단 지금은 좀 챙기고 다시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왜냐면 오늘 이슈가 나왔기 때문에 오늘 호재가 나와서 오늘 올라갔고, 그죠?
예. 예.
주가 반응해서 올라갔고 또 더 가겠지만 재료가 보통 나온 다음은 좀 쉬었다 가거든요.
예.
만약에 오늘 이 재료가 진짜 정말 엄청난 큰 호재라고 한다면은 오늘 뭐 상한가에 갔거나 그랬겠죠. 근데 호재가 나왔는데 물론 많이 갔지만은 장중에 뭐 육 퍼센트밖에 못 갔다는 거는 그렇게 엄청 그렇게 막 충격적인 그런 호재는 아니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볼 때 일단 내일장에 매도 준비를 좀 하셔가지고 어 제가 볼 때 한 뭐 이만 구천 원이나 삼만 원 근처까지는 한 번은 갈 것 같아요.
예. 예.
제가 예전에 이 종목 다른 분들 상담 드릴 때도 한 삼만 원 넘어갈 때까지는 보자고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예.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번에 좋은 내용 나왔으니까 이번 기회에 삼만 원 돌파 한번 지켜보시고요.
예.
삼만 원 근처까지 가면은 일단 매도 준비하셔서 조금 조금씩 분할 매도 하셔서 일단 수익을 좀 챙기시고요.
예. 예.
일단 수익 좀 챙기시고, 그럼 수익 좀 발생하잖아요.
예.
그죠? 수익 챙기시고 나중에 이제 다시 한번 보시고 주가가 삼만 원 밑으로 내려오거나 해가지고 이번에 사셨던 금액 있죠?
예. 예.
이만 육천삼백 원 밑으로 떨어져서 가격이 더 싸지면은 그때 다시 한번 들어가 보세요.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볼 때 이 종목이 막 갑자기 급등이 나온다기보다는 특정 구간에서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움직일 것 같아요. 지금 분위기가. 그래서 일단 이번에 한번 챙기시고 삼만 원 근처에서 한번 챙기시고 나중에 이만 육천 원 밑으로 떨어지면은 또 한번 들어가 보시고 그 다음에 또 삼만 원 근처에서도 팔고 이렇게 한 두어 번 하시다 보면은 또 요 관련 종목들 최근에 파이브지나 이쪽 좋은 내용들 많으니까 한번 이렇게 팍, 팍 올라가는 장대 양봉도 나올 수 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일단 당분간은 그렇게 단타로 치고 빠지기가 좋아 보입니다.
예.
그래서 일단은 기억하셔야 되는 건 내일이나 이렇게 모레나 올라가면은 삼만 원 근처에서 일단은 분할 매도 매도하셔서 일단 현금화하자.
예, 예, 예. 예.
그리고 나중에 빠지면 다시 보자.
예.
네, 요것만 좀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근데 화, 저기, 화웨이 관계 때문에 빠졌는 거 아닙니까?
네네. 네네.
먼저 빠질 때요.
그쵸. 그것 때문에 빠진 거는 맞는데 요즘에 이제 우리 뭐 투자자들도 그렇고 회사에서도 그렇고 다 알아요.
예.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다 대비가 되어 있고요.
예, 예.
그래서 주가 자체도 처음에 와장창 빠졌다가 다시 살아나는 이유가 그것 때문에 그래요.
예, 예.
그때 하락한 거는 너무 과도했다 라는 것 때문에.
예, 예. 예.
그래서 만약에 이게 화웨이랑 관계가 없는 기업이면은 주가가 막 신고가도 가고 그래야 돼요. 근데 어쨌든 엮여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도 삼만 원 위로는 좀 어렵겠다라고 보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딱 거기까지만 보자. 요것만 보시면 되겠고요. 또 거래하시다가 궁금하신 거 있으면은 또 제 공개 방송이나 요 대박스쿨로 문의 주시면 또 답변 드리겠습니다.
예. 예.
네, 딱 요거는 요렇게 한번 전략 드리도록 할게요.
예. 예, 고맙습니다.
네.
네, RFHIC 상담 도와드렸고요. 다음 상담 문자로 가보겠습니다. 휴대폰 번호 뒷자리 오이이육 님의 문자입니다. 꼭 부탁드려요. 우량주라서 매수를 유지해도 되는지 부탁드립니다. 롯데 정밀화학 비중 오십 퍼센트 오만 사천 원입니다. 보내주셨는데요. 네, 좀 우량주니까 조금 길게 보유하실 생각도 있으실 것 같은데 이 종목은 어떤 전략이 필요할까요?
네, 롯데정밀화학이라는 종목은 네, 우량주가 맞아요. 네, 우량주가 맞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금 조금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우리 증시 상황이 어떠냐면은 한 지난달부터인가요? 한, 한 사월 달부터였던 것 같아요. 사월 한 중순부터 시장이 약간 꺾이고 나서부터 어떤 흐름들이 보이냐면 우량주 중에서 주가가 올라가는 확률과 소형주나 어떤 개별주 중에서 올라가는 확률을 비교해 보면은 소형주나 개별주의 급등 확률이 더 높아요. 지금은. 아이러니하게도. 그러니까 우량주라는 종목들은 오히려 바닥을 기고 있고 잘 못 가는 종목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롯데정밀화학도 지금 분위기는 괜찮아요. 분위기 너무 좋고 추세 가고 있고 다 좋아요. 다 좋은데 지금 이게 어제 보시면은 자, 저 차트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제 보시면은 조용하던 주가가 갑자기 거래량이 평소 대비해서 약 세 배 가까이 실리면서 딱 이제 매물대를 뚫고 가는 모습이 나왔었어요. 그때 뭐가 나왔냐면 증권사에서 추천이 나오면서 이 종목을 목표가를 육만 오천 원까지 본대요. 이게 증권사 한 곳에서 나온 게 아니라 여러 곳에서 나오니까 그러니까 어, 야 이거 지금 현재 가격이 오만 원대인데 육만 원까지 수익 내고 나오면 되겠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많았던 거죠. 그래서 그 영향 때문에 어제는 올라갔지만 오늘은 바로 차익 물량이 나오면서 장중에 오 퍼센트 이상, 그죠? 고점 대비해서 하락하는 모습들이 보였어요. 물론 추세는 지켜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어떻게 거래하냐면은 어제 좋은 내용이 나와서 올라갔기 때문에 오늘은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올 거라는 걸 미리 예상하시고 오늘 급락하는 거 받았다면은 이건 아주 베스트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저점이 대략 한 오만 뭐 초반 천 원대인데 평단가가 오만 천 원대 있는 분들은 내일장 바로 단타로 마무리해도 되고요. 만약에 안 가면은 손절 짧게 해버리면 돼요. 오만 원 손절가 잡고. 근데 오만 사천 원 단가는 너무 높아요. 그래서 만약에 최근에 어제나 오늘 사셨으면은 이건 좀 아쉬운 매, 매수 타이밍. 거기다 비중이 오 퍼센트였으면은 괜찮아요. 근데 오십 퍼센트라는 거는 더 살 수도 없어요. 너무 무겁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첫 단추가 좀 약간 잘못 끼워진 상태라 저는 생각하고요. 마찬가지로 이 종목도 우량주기 때문에 시가총액이 일조 원이 넘습니다. 그래서 장기 투자로 보시는 분들께는 또 별로 상관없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길게 보시는 분들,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자, 제가 매물대를 보니까 육만 원대 많이 쌓여 있어요. 지금 주가가 올라가던 내려가던 신경 쓰지 마시고 최소 육 개월 뒤에 보세요. 그 안에 올라가면 더 좋죠. 육 개월 정도 목표가 잡으시고요. 올해 연말 정도에 도달하겠구나라고 생각하시고 육만 원 일단 잡고 가시고요. 단기 투자를 보셨다. 짧게 본다라고 하면은 이 종목은 오만 원 깨지면 안 됩니다. 손절가 오만 원 드릴 테니까 위쪽으로 아래쪽으로 그 가격대만 잘 보시면 되겠고, 그럼 단기 관점 보시는 분들은 아래로 오만 원이면 위로 얼마 보느냐? 위쪽으로는 본전입니다. 본전 가면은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네, 롯데정밀화학은 단기 투자라면 손절가를 오만 원 잡고 위로는 분, 본전가까지 보시라 말씀하셨고요. 장기 투자라면 최소 육 개월은 보유하시면서 육만 원 도전해 보시라 설명해 드렸습니다. 다음 문자도 만나보도록 할게요. 휴대폰 번호 뒷자리 칠구육일 님의 문자입니다. 수고하십니다. 이엠코리아 매수가 구천칠백 원의 비중 칠십오 퍼센트, 장기로는 언제까지 갈 수 있나요? 진단 부탁합니다. 보내주셨는데요. 네, 비중이 정말 많으신 상태인데 이 종목도 손실도 크고 큰데 어떻게 좀 도와드려야 될까요?
네, 좀 아쉬운 종목이에요. 저도 제가 어제 그 어제 그제였군요. 어, 공개 방송을 통해서 제가 이엠코리아를 좋다고 설명을 드렸었어요. 네, 왜냐면 이제 수소차 관련된 내용들도 많이 있고 또 바닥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지금 사는 사람들한테는 어떻게 보면 되게 좋은 기회예요. 오늘 하락했죠, 주가가. 장중에 한 사, 오 퍼센트 정도 빠졌는데 너무 좋은 기회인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또 아쉽게도 위쪽에서 들어가신 분들은 빨리 빠져나와야 되는데 좀 안타까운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자, 일단 차트 보면서 분석을 해드릴 텐데요. 가격적으로는 좋습니다. 이 회사 주가 가격적으로는 너무 좋아요. 근데 지금 차트 잘 보시면은 작년에 삼천 원짜리 주식이 올해 만 천 원까지 올라왔어요. 세 배가 넘게 올라왔습니다. 그죠? 거의 네 배 가까이 올라왔는데 이렇게 올라온 종목은 힘이 굉장히 세게 들어온 종목들은 무너질 때도 화끈하게 무너지는 게 일반적이에요. 그래서 지금 만 천 원짜리가 오천 원까지, 육천 원까지 빠져가지고 거의 뭐 반토막 가까이 난 상태에서 저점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가격이 어떻게 보면 사기 좋은 자리. 평단가 칠천 원, 육천 원 사이에 있으면은 아주 좋은 가격이라고 할 수 있고요. 구천 원대 들어가 있으신 분들은 추가 매수를 할 수 있으면 가급적 해야 되는 상황이고, 만약에 못하는 상황이라면은 중간에 손절로 마무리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왜 그러냐면은 지금 시장에서 올라가는 종목들을 보시면은 뭐 오늘만 보시더라도 평화산업이라는 종목이 급등을 했어요. 물론 이것도 예전에 수소차 관련주였던 종목인데 현대차 납품 들어간다는 소식 때문에 올라갔는데, 이것처럼 아예 추세 자체라는 거를 무너뜨려 버리고, 이거는 아까 이엠코리아는 그래도 버티는 자리가 있지만 얘는 버티는 자리도 없어요. 다 깨져버렸어요. 유월 달에 초에. 그러다가 올라가는 종목들이 최근 시세가 많이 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오히려 이엠코리아는 자리가 좋고 하니까 오히려 또 이제 주가 자체가 좀 부담스러워지는, 위로 매물도 쌓여 있고 사람들이 좀 이렇게 안 좋으면은 좀 투매도 나오고 해야 사는 사람도 싸게 사고 하는데, 이거는 오히려 그런 투매 물량들이 많이 안 나온 상태예요. 아직까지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현재 제 차트에 화살표가 그려진 구간이 칠천 원 정도가 됩니다. 여기 화살표 두 개가 보이죠? 이게 매물대예요. 그래서 이 종목은 칠천 원을 강하게 넘어간다면은 그 다음부터 추가 시세 기대해도 돼요. 칠천 원 못 넘어가면은 얘는 좀 힘들어지거나 장기 횡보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전략은요. 일단 칠천 원대를 돌파하기를 일단 기다려 보시고, 최근에 좋은 내용 많으니까 가져가 보시고요. 제가 볼 때 가더라도 구천 원 넘기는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칠천 원 넘어가면은 일단 매도 준비하시고요. 최종 목표가 구천 원 정도까지만 보시고 그 사이에서 조금씩 조금씩 분할 매도 하시면서 비록 손실이 있더라도 요건 정리해 나가시는 게 좀 현실적인 전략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칠천 원에서 구천 원 사이 가는 구간에서 분할 매도 하자, 이렇게 말씀드릴게요.